민수기 1장 47절. 그러나 레위인들은 그들 조상들의 지파대로 그들 가운데 계수되지 않았으니 이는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너는 오직 레위 지파를 계수하지 말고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가운데에도 넣지 말지니라. 그러나 너는 레위인들을 임명하여 증거의 성막과 그것의 모든 기명과 거기에 속한 모든 물건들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성막과 거기의 모든 기명들을 나를 것이며 또 그들은 거기서 섬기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 것이니라. 성막이 출발할 때에는 레위인들이 그것을 거둘 것이요 성막을 세울 때는 레위인들이 그것을 세울 것이며 외부인이 접근하면 죽일지니라. 이스라엘 자손은 자기들의 장막을 치되 그들의 군대대로 자기의 깃발과 진영 곁에 칠지니라. 그러나 레위인들은 증거의 성막 주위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 위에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며 또 레위인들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무를 지킬지니라 하셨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였되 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따라 행하였더라. 아멘.